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트초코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함정 여러가지를 만드는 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좋아요는 많이 눌러주시는데 구독을 왜 이렇게 안 눌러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오늘부터는 아, 죄송합니다. 지금 메시지 왔네. 자막을 동영상에 자막을 함께 더 만들 겁니다. 자, 오늘부터 자막을 만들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함정 만들기를 시... 죄송합니다. 잠깐 뭐로 눌러버렸네요. 자, 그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정 만들려면 먼저 가장 쉬운 것부터 하겠습니다. 철문, 그 다음에 가바판, 나무 가바판이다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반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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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블록이 어딨냐. 여기 있다. 아, 발판이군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 설치해 주시고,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에 열어요. 이렇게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근데 이건 동물 사냥하기가 좋아요. 동물 많은 곳에. 그래서 와, 여기 재밌겠다 하고 들어가는데 이 아래 안에 설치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주세요, 일단. 그러면 와, 여기 재밌겠다 하고 들어가는 순간 이렇게 갇혀버리는 거죠. 발판도 없어서 못 뛰고 뛰지도 못해요. 뛰는 것조차 못해요. 여기 위에 막혀져 있어서. 자, 이걸로 갖다가 여러가지 만들 수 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면 발사기를 넣어서 발사기를 어, 어디 보자. 발사기가 일단 됐다. 한 칸 더 해주고 열 부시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되고요. 발사기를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발사기를 여기다가 놓고 발사기 속에 용암. 오, 왔다가 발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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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기야. 여기 있다.
그런 문제가 없었을 텐데 할 데가 없어. 방이 없어. 그러고 화장실 갖다 보내줘야 돼. 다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누르면 아 뜨거워 되는 겁니다.
원전이 제일 싸게 돼 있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다 그래. 자동차하고 붙어가지고
물로 하면 숨이 막혀 죽겠죠? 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함정 만들기 성공! 두 번째, 음, 이렇게 해주시고, 기반암, 철문은 필요 없고요. 기반암, 발판, 끈끈이 피스톤.
엄청난 그 열을 바닷물로 계속 공급을 해준다고.
잠깐만요. 여기 버저에 끈끈이 피스톤이 없나? 그럼 안 되는데.
도끼 같은 거 돌리면
아, 제가 버전을 좀 바꿨거든요. 여기는 끈끈이 피스톤이 없어서 그건 못 만들겠고,
돈 내고.
자, 그럼 이렇게 해보죠. 이런 식으로 무대 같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그냥 아무렇게나 만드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만들면 뭐가 완성되더라고요. 저는 그냥 막 만드는 것 뿐입니다. 뭐가 완성될지는 저도 모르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하나, 둘, 둘, 셋, 넷. 함정 만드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못 나가게끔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이 왜 한마디도 없으시지? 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는, 눌러주신 분께는 제가 그 댓글로 어 할로 그 빼빼로데이 때는 그럴 때 빼빼로데이 때면 빼빼로 선물을 드리고요. 아니면 할로윈데이 때면 사탕 보내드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대신이라고 했습니다. 안 눌러주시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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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줄 겁니다.
저도 뭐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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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가다 야호! 아, 이번엔 차라리 놀이공원 같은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밌게. 어, 근데 혹시 슬라임도 없나? 슬라임이 없다. 어, 엔더 포탈이 있네. 엔더 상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슬라임 있네요. 통통. 이거 치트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설정해서, 아, 설정이 안 되네요. 잠깐만 나갔다 와야 되고요. 이게 불편해요, 이게. 됐다. 그래서 좀 더 높게 만들까요? 이 정도? 아유, 이걸 언제 하냐. 아이고, 힘들어. 다가 거기 올라가지 마라. 저기 다 계단 위에 뭐 막아놨지. 어, 시간 낭비일 것 같아서 잠깐 죄송, 잘못 눌렀다. 잠깐 일시정지하고 다 이걸 다 설치한 다음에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완성해서 왔습니다. 자, 한번 이게 계속 하려니까 힘들어서 계단으로 하려니까 이렇게 사다리를 한번 해봤는데, 제가 한번 올라와서 내려보도록 하죠. 야, 뽕. 와, 잘못했다. 다시 한번. 와, 응. 아, 왜 자꾸 여기 걸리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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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전 시간 관계상 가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부탁한 거지만 제발 하죠. 이거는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구독 눌러주기, 좋아요 눌러주기이고요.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